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스므르 이어클리닉 원장 우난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는지. 귀에 귓밥이 굴러다니는 느낌이다. 면봉으로 혹시 귀를 청소하거나 후비거나 비비거나 긁어내거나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3일 전이요? 피가 나셨다. 피딱지가 생기고 그래서 오셨구나. 근데 왜 3일이나 지나서 오셨을까? 시간이 안 돼서. 그쵸. 요즘 바쁘죠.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잖아요. 저도 바빠요. 네. 농담입니다. 네, 그럼 상처랑 우리 귀지가 얼마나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고개 돌리시고요. 아, 여긴 눈이구나. 죄송해요. 상처가 꽤 크네요. 피딱지도 되게 많이 쌓여있고. 반대쪽 귀는 괜찮으신가요? 한번 돌려볼까요? 이쪽 귀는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건강하게 되어 있네요. 일단 먼저 피딱지부터 제가 살살살 긁어서 제거해드리고, 그 다음에 상처가 얼마나 크게 있는지 또 얼마나 심한지 확인을 하고 약 바르고 소독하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일단은 좀 피딱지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긁어야 되기 때문에 이 이 조심히 핀셋으로, 핀셋이 아니지? 이건 뭐야? 안 보이죠? 보여요? 안 보이죠? 이 조심히 귀파개로 살살살 먼저 긁어드릴게요. 자, 눈 감으시고, 자, 오른쪽 귀 아프시면 말씀하셔야 돼요. 긁어냅니다. 아야, 안 아프다. 어이, 찡긋찡긋 움찔움찔 하시네. 아프세요? 아, 기분 이상하다고요? 그럴 수 있지. 아프면 손 들으세요. 많이 나온다. 한번 털어낼게요. 어? 되게 좋아하시네. 그래도 아파하지 않으니 다행입니다. 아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식사는 하셨나요? 계란이요? 삶은 계란? 반숙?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네요. 저도 아침에는 계란 반숙으로, 물론 어쩔 수 없이 완숙으로 먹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 반숙으로 먹거든요. 거기에 양배추 샐러드까지 먹으면 완전 건강식이에요. 요즘에 제가 저속노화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유튜브로 그런 거 많이 보거든요.
이거 하는 김에 반대쪽 귀도 한번 봐드릴게요. 어차피 뭐 깨끗한 상태긴 한데 그래도 살살살 살살살. 아이고, 나른하다. 나른해. 자시면 안 됩니다. 자지 마세요. 눈 뜨세요. 코 골지 마세요. 네. 방구 조심하세요. 아무리 편해도 정신 차려주세요. 네, 이제 여기도 한번 불어드릴게요. 됐다. 네, 이제 긁는 거는 1차적으로 끝났고요. 2차로 한번 털어볼게요. 이건 여기 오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핑크 브러쉬예요. 자, 깜짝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털어낼게요. 움찔움찔. 네? 뭘로 하고 있는지 보여달라고요? 알겠어요. 잠시만요. 여기까지만 털어내고. 자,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예. 자, 눈 초점 맞추세요. 눈 초점 맞추세요. 어서 맞춰주세요. 어서 맞춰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안 되네. 그냥 대충 이렇게 생겼다는 겁니다. 아, 제가 어제 퇴근하고 토달보게 브리또를 먹었거든요. 근데 브리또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 하나 먹고 남기기는 아쉬워서 두 개 다 먹었더니 아침까지 더부르기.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먹을 땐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먹으면서도 아, 배부르다. 내일 배부르겠다. 속이 더부룩할 것 같다. 그런데도 먹고 있는 내 자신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먹는 행위를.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귀에다가 바람소리가 펑펑 들어간다고요? 죄송해요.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영화도 봤어요. 그 브리또 먹으면서 스텔라라는 캔맥주를 한 캔 깠답니다. 그래서 더 배가 부른가 봐요. 하지만 그게 인생의 낙인 걸 어떡해요. 퇴근 후 맥주 한 잔에 브리또라니 너무 상상만 해도 진짜 기분 좋지 않아요? 거기에 인사이드 르윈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보다 보니까 옛날에 봤던 거네 하고 또 봤는데 재밌어요. 근데 제가 그 영화를 봤다고는 말을 못하겠네요. 이해를 제대로 못했거든요. 그 영화에 숨겨진 메시지, 의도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다 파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봤다고는 못하겠습니다. 눈으로 봤다. 하지만 머릿속엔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대충 뭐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르빈이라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르빈이 포크송을 하는 뮤지션이에요. 근데 돈이 안 되죠. 네. 상업성이 없는 뮤지션이에요. 하지만 자기의 그 고집이 또 있습니다. 나는 이 음악으로 성공할 거다. 그리고 더 악질인 건 자기가 하는 음악 외에 상업적인 음악을 하는 사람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최악이지 않습니까? 응? 자기와 다르다고 그렇게 무시하는 거? 그런 놈이에요. 막 남 탓하고 결과는 없는데 뭔가 하려면은 뭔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요. 기회가 왔을 때도 잡지를 못해요. 좀 상업적으로 가보자 하는 매니지먼트에서 제안이 와도 충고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박차고 나가버리고 이런 건 음악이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이 정도로 털어드리면 될 것 같고, 이제 또 살살살 브러쉬도 물론 가볍게 처리하는 뭐 그런 도구긴 한데 더 가볍게
완전 부드럽게 털어드릴 수 있는 도구가 있거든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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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털 깃털이에요.
어때요?
보기만 해도 짜릿하죠? 안 보이나? 눈 초점 맞추세요.
됐다.
네, 보기만 해도 짜릿하죠? 자, 그럼 바로 털어드릴게요.
음? 어휴, 움찔움찔. 어때요? 편안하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소리죠? 즐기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진료를 봐드리고요. 처방전 내려줄 테니까 약국에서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층에 있는 이름이 뭐더라? 어쨌든 약국 하나 있어요. 제가 특별히 로마 골드 2개 챙겨드리라고 요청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 드시고 푹 푹 주무세요. 아, 그리고 약 먹을 때는 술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뭐 당연한 사실이지만. 네. 그리고 웬만하면 귀에 물 안 들어가게 어, 뭐 샤워하실 때도
조심해 주시고요. 귀 절대 파지 마시고 연고 잘 바르시고.
네, 그리고 3일 뒤에 한 번 더 방문해 주세요. 경과를 지켜봐야 되니까. 자꾸 귀에 바람 소리가 들어가서 깜짝깜짝 놀라시는 것 같은데 죄송해요. 음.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안녕. 바이바이.